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살백입니다. 자, 오늘 해볼 squad는 210억 PSV squad고요. 포메이션은 4-2-2-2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전방 2명을 골라야 될 텐데, 자, 공격수를 보면은 딱 봐도 그냥 호나우두 일단 하나 써야죠. 호나우두는 LH 은카 정도로 하나 쓰고, 남은 한 자리인데 남은 한 자리를 누구를 갈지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 클라이베르트를 갈지, 아니 로카디아 얘가 능력치가 좋더라고요. 얘 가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한 자리 비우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LM, RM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한 자리 지성이 형 넣고 가야죠. PSV 하려면. 아펠라이 아까 봤을 때 아펠라이 어? 은근 나쁘지 않네. 가속력 되고 골결이 좀 아쉽고 크로스 준수하고 커브 106에 나쁘지 않고 민벨 괜찮고, 한번 이거는 생각해 봐야겠네요. 급여가 좀 딸리면 한번 보도록 하고, 남은 왼쪽은 그러면은 로카디아를 일단 윙에 좀 씁시다. 일단 LW로 나오긴 했으니까 로카디아를 일단 4카, 아이고 매물이 없으니까 업시즌 4카 정도로 두고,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수미에 보면은 굴리트는 있으니까 하나 쓰고 나머지 한 명 쿠만을 넣냐. 쿠만 넣어야겠네요. 근데 딱히 갈 사람도 없고 쿠만이랑 굴리트 넣어주고, 나중에 윙어 쓸만한 애 찾으면 얘를 올리고 윙어를 쓰는 걸로 하고, 이제 수비라인은 스탐 하나 받고 또 PSV 영표형님 하나 받고, 영표형님 하나 받고 스탐 받고, 나머지 센터백이랑 라이트백인데 급여가 될지는 일단 센터백에는 솔직히 저는 스탐이 좀 느린 편이기 때문에 둠프리스 쓰는 게 제일 좋다고 보거든요. 둠프리스가 키도 어느 정도 되고 터치는 강뚝도 있고 속도 빠르고, 그래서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둠프리스 토츠 넣고 가죠. 나중에 급여 조정하고. 이제 세 자리인데 세 자리에 37, 세 자리에 37. 일단은 영평님은 양발이니까 이렇게 두고 진첸코로 급여 조절해주고, 골키퍼는 모르겠고 일단 공격 골키퍼 아까 하나 매물이 있어서 사두긴 했는데, 아, 얘는 은카 만들어도 진짜 애매할 것 같다. 일단은 얘 은보고 넣고 나머지 한 자리 23까지 가능한데, 사실 클라이가 가장 무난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가거나 아까 추천해주신 거 넣어서 이렇게 가거나, 골키퍼 성능을 생각한다면 이게 나은데 이 팀이 얼마나 오래 갈지도 모르겠고 그냥 아까 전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걸로 하고 한번 구매해보죠. 자, 둠프리스 4카 먼저. 오케이, 4카 일단 하나. 그리고 은카. 자, 은카 완성! 자, 일단 사진 사람은 넣었고, 일단 수비 라인은 완성이 됐습니다. 수비 라인은 완성이 됐고, 이제 공격진만 좀 더 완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호나우두도
Everybody say.
진짜, 아, 진짜 스트레스 받게 하네.
보자.
아, 이거 샀어도 30억 남는 거였잖아. 호나우두 터졌고요. 그냥 은카 샀습니다. 아, 강화 안 했으면 30억이 남는 건데, 강화 안 했으면 30억이 남는 건데 여기서 이득 본 거 여기서 배로 날렸어. 예, 어쨌든 일단은 팀을 완성했고, 돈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 은카, 이거는 매물이 지금 없어서 4카를 써야 되고, 이거 은카 하시고, 이런 거는 그냥 골키퍼는 웬만해서 그냥 다른 급여인 선수들로 바꾸세요. 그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PSV 팀 완성했고,
자, 거의 10판 정도를 플레이를 해봤는데, 일단 골키퍼는 그냥 딴 거 쓰세요. 예, 팀 컬러고 자시고 어차피 8명이면 되니까 얘 버리세요. 얘 버리시고, 일단 쿠마는 이제 퍼퍼는 다 굴리트 외에는 다 채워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쿠마는 속력이 빠른 편은 아니에요. 근데 수비할 때 빠른 선수, 그러니까 우리 흔히 음바페 이런 앙리 이런 빠른 체감의 선수를 따라가기는 무리가 있지만 중원에서 붙어줄 때의 속도는 느린 편은 아닙니다. 직접 써본 결과. 그리고 굴리트는 그냥 굴리트니까. 근데 웬만해서는 최대한 공미에 쓰세요. CDM에 쓰면은 이게 이 중앙 채워주러 올라왔다가 수비하러 내려왔다가 이런 움직임 때문에 스태미나가 은근 빨리 답니다. 한 후반 70분 정도면은 스태미나가 거의 동나에 있는 상태까지 가고, 박지성 선수는 그냥 어차피 활동량으로 좀 승부하는 그런 수다 보니까 딱히 할 얘기는 없고, 그래도 가끔 요 윙 쪽에서 올려주는 크로스가 퀄리티가 괜찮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톱으로 쓰세요. 윙어로 쓰지 마. 왜냐면은 윙어로 쓰려면은 안쪽으로 가끔씩 치고 들어와서 감아차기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 커브 능력치가 92입니다. 컬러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은카를 달성한다 해도 안 돼요. 예, 얘 감아차기 특성까지 줘봤는데 안 됩니다. 그냥 톱 말고는 쓰지 마세요. 윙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또 위 투탑을 봐야 되는데, 호나우두는 호나우두니까 이거는 검증된 선수니까 굳이 말을 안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훈련 코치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호나우두는 예감을 주세요. 호나우두 중에서도 이제 LH 호나우두가 커버가 많이 보완된 고 예감도 있지만, 여기다가 훈련 코치로 감아차기 향상까지 주면은 엔간에서 완전 측면 박스에서 완전 측면이 아니면 엔간해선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클라이베르트는 능몸에 즉각 침투 요청을 달아두시는 게 제일 좋았어요. 제가 써본 결과 낮은 슛도 달아보고 이것저것 달아봤는데 이게 제일 좋았습니다. 클라이베르트가 애초에 침투하는 움직임이 없는 선수도 아니에요. 침투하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사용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원래 우리가 침투를 할 때 애들이 침투 움직임이 바깥쪽으로 침투를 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침투해요. 수비수와 수비수 사이 쪽으로 뛰어갑니다. 그러면은 쌈 싸먹혀서 뺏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걸 줘서 Q를 누르죠. Q가 침투 요청이니까 Q를 누르면 안쪽으로 뛰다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뜁니다. 그러면은 왼쪽 측면에서 스루 패스를, 이쪽 왼쪽 측면에서 스루 패스를 이렇게 주면은 클라이베르트가 안쪽으로 뛰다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공을 더 잘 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즉각 침투 요청, 그리고 호나우두는 이제 감아차기 향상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호나우두는 뭘 줘도 상관없어요. 능몸만 들어가 있으면 엔간해서는 다 좋습니다. 근거리 슛 향상을 줘도 좋고, 중거리 슛을 줘도 좋고, 낮은 슛을 줘도 좋고, 엔간해서 반박자 빠른 슈팅을 줘도 좋아요. 반박자도 좋은 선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둠프리스, 센터백 듀오를 봐야 되는데, 둠프리스랑 스탐은 원래 몸싸움으로 좀 승부하는 선수니까 그렇다 치는데, 둠프리스가 은근 빠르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좀 프리한 상황이 아니면 선수랑 이렇게 비벼지다가 가면은 따라잡지를 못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 둘이 자주 겹칩니다. 이건 전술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전술은 잘 맞추셔야 될 것 같고, 이 수비가 서로 이렇게 잘 엉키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체감이 제일 좋았던 선수 하면 이영표입니다. 이영표가 드리블이 제일 좋았어. 속력도 나오고 드리블 능력치도 높아서 그냥 드리블 좋았어요. 예. 그리고 진첸코는 급여 줄여주는 용도니까 왼쪽은 거의 잘 뚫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첸코가 느려서 두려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첸코가 느리니까 둠프리스가 빠른 발로 커버 와주고, 스탐이 느리니까 이영표가 커버 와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제 평은 이 친구는 톱으로 써야, 얘는 톱으로 써야 된다. 클라이베르트는 특성 잘 주면 된다. 박지성은 그냥 활동량 승부, 굴리트 쓸 거면 엔간해서 공미에 써라. 쿠마는 스탯은 느리지만 의외로 나쁘지 않다. 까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PSG 스쿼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끝.